그 아픈 순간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는 스트레칭은 절대 해주지 마시고요. 정말 무서운 병인데요. 목 부분에 있는 신경이 손상을 조금이라도 받으면 이거는 아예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게 정말 무섭습니다. 양쪽 팔뿐만 아니라 다리까지도 저리고 못 걷게 되는 이런 병이에요. 가장 궁금해하실 스트레칭 운동 하나, 집에 수건 있으시죠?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주십시오. 그리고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서울제일마취통증의학과 의원 대표원장 이영주입니다. 저는 척추내시경 수술을 특성화해서 병원을 운영하고 있고요. 오늘 좋은 기회를 주셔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거북목이라 하면 이렇게 쭉 빼는 자세를 말하죠. 근데 사실 생각해 보시면 본인도 지금 <laughs> 이거 유튜브를 보시면서 쭉 빼고 있지 않으신가요? 진짜 저도 사실 신경 안 쓰면 그렇게 되는데요. 우리가 많이 자식 생활을 하게 되고 또 폰도 많이 보고 컴퓨터도 많이 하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뒷목의 근육을 안 쓰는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근육이 약해지면서 자꾸 이렇게 자세가 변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뼈와 뼈를 받쳐주는, 목뼈를 받쳐주는 디스크가 자꾸 무너지게 됩니다. 자꾸 이렇게 손상되고 퇴행이 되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퇴행성 디스크가 되고 협착증도 많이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목 디스크가 나이 많아서 혹은 목 협착증이 나이 많아서 생기는 거라는 편견은 버리십시오. 실제로 저한테 찾아오시는 환자분들은 20대가 가장 많고요. 실제로 10대부터 이게 진행이 돼서 20대에 발현하는 겁니다. 20대는 이제 활발하게 또 직장 생활을 하고 공부를 할 시기인데요. 정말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공부하다가 목이 너무 아파서 오시는 분들이 정말 정말 많습니다. 너무 의자에서 앉아있는 생활 하지 마시고, 의자에 앉아있더라도 이렇게 허리를 자꾸 풀면서 앉지 마시고 등을 떼면서 허리부터 곧추 서면서 목을 세워 주십시오. 그리고 의식적으로 목에는 힘을 너무 주거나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약간 이중턱을 만든다 생각하시고 여기 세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로 살짝 수그려 주시면 가장 좋은 자세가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베개의 높이보다는 매트리스와 나의 허리와 이렇게 목의 그 균형을 잘 맞춰서 그 높이를 보시고, 자기 등 사람마다 다르죠. 등도 되게 두꺼우셔서 이렇게 누우면은 다른 자세가 나오니까요. 그거에 맞춰서 베개를 꼭 선택해 주시길 바라고, 또 매트리스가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보통 덩치가 크다는 가정하에 단단한 매트리스를 씁니다. 그리고 여자들은 덩치가 작다는 가정하에 조금 포근한 푹신한 매트리스를 쓰는데요.
이것도 사실 사람마다 너무 다르니까 본인이 누워보시고 편안한 자세, 그리고 너무 뒤척이지 않고 베개랑 조합이 잘 맞는 그런 매트리스와 베개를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목이 아프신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스트레칭 운동 하나 간단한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에 수건 있으시죠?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주십시오. 그 다음에 제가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목에 딱 대주십시오. 이렇게 대주시고 목을 45도 각도까지 뻗어주십시오. 요건 앞으로 당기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목을 수건에 기대십시오. 수건에 이렇게 기대면 목 뒷근육이 풀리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그러면서 다만 아프면은 당장 멈추셔야 됩니다. 이렇게 너무 아플 때까지 확 제끼려는 건 아니고 약간 상위 45%까지 이렇게 올려가면서 하시면 됩니다. 다만 이거 하실 때도 앞으로 이렇게 하면서 하라는 건 아니고 딱 일자로 세우셔서 이렇게 천천히 풀어주시면 됩니다. 스트레칭은, 목 스트레칭은요, 잘못해서 오히려 더 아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돌렸다가 이렇게 턱을 이렇게 닫기만 해도 여기가 저리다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굳이 그 아픈 순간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는 스트레칭은 절대 해주지 마시고요. 요 정도만 아래 위로 살짝 풀어주기만 해도 큰 도움이 되니까요. 굳이 심하게 스트레칭 하지 마시고 목은 간단하게 풀어주시고, 그리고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내가 담 걸린 것처럼 목을 정말 못 움직이겠다 할 때는 반드시 얼음 찜질을 하십시오. 다만 생으로 바로 이 피부에 대면은 피부도 저온 화상을 당하거든요. 요것보다 조금 얇은 수건 아니면 요런 수건을 대시고 돌돌돌 말아서 얼음 찜질을 한 15분, 20분 해주십시오. 그러면은 염증 수치가 많이 줄어들 겁니다. 그렇게 해야 되고, 한 3일 지나서는 온찜질, 그때는 온찜질로 좀 넘어가면 됩니다. 그렇지만 목이 아예 못 움직이는 그런 염좌가 왔을 때는 냉찜질이라는 사실 잊지 마십시오. 거북목 자가진단법은 본인이 느끼는 증상에 주목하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은 여기 계속 아프다고 합니다. 승모근, 아, 나 너무 잠을 잘못 잤는데? 이렇게 입버릇처럼 말씀하시는 분들 거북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보면 잘 모릅니다. 남들이 봐주라고 하면 턱을 이렇게 빼고 있진 않는지 이런 거를 좀 살펴보시고요. 쉽게 아침에 피로하다고 합니다. 그런 분들은 오히려 피로감을 호소 많이 하시고 두통도 같이 와요. 목이 아픈데 왜 두통이 올까요? 하시지만 사실 목은 신경이 꽤 많아서 위에까지 올라갑니다. 뒤통수 주로 아프시다 하시고 심지어 여기 아프시는 분들도 종종 있으시니까요. 두통이 목이랑 같이 온다 하면 경추성 두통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거는 거북목에서 진행되면요, 여기 견갑골 사이 이게 어깨뼈 사이죠. 중앙 척추 쪽으로 거기가 많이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한쪽이 아픈 경우가 많고 양쪽 다 아프시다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거북목이 진행되면 목 디스크가 되면서 방사통이라고 하거든요. 흔히들 있는 게 여기 견갑골이 땡깁니다 하면 정말 한번 오셔가지고 치료받으시고 약물 치료도 하시고 물리치료만 해도 훨씬 호전이 많이 되니까요. 꼭 치료받으시길 바랍니다. 중년 여성, 남성 모두에게 목 통증은 흔히 오는데요. 젊을 때부터 디스크 증상이 조금 목이 삐고 목을 못 돌리는 경우가 종종 있었다 하면서 그냥 지나오신 분들, 그런 분들이 많이 찾아와 주시는데요. 그런 중년분들은 이제 협착증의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뭐 협착증이라고 해서 다 나쁘고 뭐 위험한 것은 아니지만 협착증 증상 중에서 나는 자다가 베개에 딱 누웠는데 손가락이 저린다. 특히 뭐 요쪽이 저린다 하면은 이거는 디스크와 협착증이 같이 있는 상태니까요. 요런 거는 많이 찾아오셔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제가 요 영상을 찍기 전에 이틀 전, 엊그저께죠. 오늘은 퇴원하신 분인데 사실 엊그저께 오신 분이 있습니다. 여기 어깨가 안 올라가요. 이 팔은 이게 다 되는데 어깨가 요렇게 아예 안 올라가고 여기가 힘이 없는 거죠. 그렇지만 밑에는 힘이 있습니다. 근데 어깨가 안 올라간다 해서 처음에는 이게 어깨 질환이지도 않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왜냐면 오십견, 동결견이라고도 하죠. 이게 어깨가 굳어서 염증이 쌓이면 아예 돌리기 엄청 힘드신 분들을 종종 보실 텐데 그거와는 너무 다르게 이거는 목에서부터 뭔가 뻗치면서 본인도 스스로 인지하고 계셨어요. 내가 목이 너무 아팠는데 무서워서 병원을 한 번도 안 갔다. 그러다가 2주 전부터 이게 안 들어 올려지더라 하면서 오신 거예요. 저는 아, 2주 동안 뭐 하셨냐 하고 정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분 MRI를 찍어보니 협착증이 너무 진행이 돼서 나오는 신경, 왼쪽 신경이겠죠. 어깨가 보통은 5번, 6번, 6번, 7번인데요. 이분도 요 두 부위가 꽉 막혀 있는 분이셨어요. 사실 자기가 아픈 것도 알았고 고개를 이렇게 돌렸을 때 보통 디스크가 심하신 분들은 증상이 이렇게 저림이 오시거든요. 근데 본인이 그런 것도 알았는데 그냥 마냥 목 주사하는 것도 무섭고 목 수술하는 거는 더더 무서워서 안 왔다 하면서 그래도 찾아보시고 큰 맘 먹고 제 병원을 찾아주셨는데요. 요렇게 신경이 마비가 왔으면 사실 회복되는데 몇 달 걸립니다. 다행히도 수술은 정말 안정적으로 잘 끝났는데요. 환자 본인도 여기가 시원해진 것 같다고 하셨는데 아직 하루밖에 안 지났기 때문에 이게 돌아오진 않으셨어요. 그렇지만 재활치료를 들어갈 거고 한 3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는 반드시 돌아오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처럼 본인이 목도 아프고 저림도 있었고 좀 먹먹한 것도 있었는데 너무 방치하지 마십시오. 수술 절대 무섭지 않습니다. 그리고 수술 안 해야 되는 경우도 엄청 많습니다. 다 아프다고 해서 수술로 치료하는 건 절대 아니니까요. 이거 치료 시기를 절대 놓치지 마시고, 정말로 어깨 힘이 빠지는 건 신경이 마비가 왔다는 증상이라서 돌아올 거라고 생각하지만 100%는 아니니까요. 절대 장애, 후유 남기지 말도록 제때 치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사실 제 병원에는 요거를 알고 많이들 찾아오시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런 좀 심각한 케이스들도 실제로 수술을 많이 해드렸습니다. 이것도 얼마 전인데요. 척수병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경추 척수병증은 정말 무서운 병인데요. myelopathy라는 영어의 명칭으로 되는데, 이게 머리에서부터, 머리 brain에서부터 이렇게 척수신경이 내려옵니다. 근데 우리 목이 중요한 건 다 알고 계시죠? 목이 무섭기도 하죠. 왜 무섭냐면 이런 얘기 한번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디 계곡에 놀러가서 누가 다이빙을 했는데 목이 꺾이고 나서 하지마비가 왔다. 그게 왜 그러냐면 사실 그거는 정말 좀 안타까운 경우긴 한데요. 목 부분에 있는 신경이 손상을 조금이라도 받으면 이거는 아예 돌아오지 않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그런 사고뿐만이 아니라 협착증이 너무 진행된 경우에도 서서히 이 척수신경을 쪼게 됩니다. 그리고 디스크도 마찬가지겠죠. 디스크가 돌출이 갑자기 돼서 그렇게 되는 경우도 허리만큼은 아니지만 종종 있고요. 후종인대 골화증이라는 병이 있는데 그것도 뭐 인대 앞쪽이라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게 협착증을 심하게 만들어서 척수의 병을 만드는 병인데요. 이게 정말 무섭습니다. 아까 어깨 안 올라갔던 분은 오히려 그 신경만 좀 해결하면 되지만 이분은 양쪽 팔뿐만 아니라 다리까지도 저리고 못 걷게 되는 이런 병이에요. 이렇게까지 놔두시는 분은 흔치는 않지만 이게 수술을 한다고 해서 돌아올 확률도 좀 떨어지게 되고 그런 상황까지 안 가게 만드는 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목 아프신 분들 요거는 MRI 꼭 찍어보시고, 특히 내가 증상이 좀 있다, 뭐 좀 심상치 않다 여기시는 분들은 정말 늦지 않게 제때 꼭 반드시 진단을 받아보시고 그에 맞는 치료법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조차도 어깨에 이렇게 안 들여왔을 때는 이게 목인가 어깨인가 부터 먼저 고민을 해보는데요. 오십견과 목디스크 증상은 유사하기도 합니다. 왜냐면 실제로 환자가 왔을 때 저는 여기가 아파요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근데 저도 몇 가지 질문을 해봐야 이 사람이 어깨가 아픈지 혹은 목이 아픈지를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깨 신경도 실제로 여기뿐만이 아니라 이렇게도 지나가기 때문에 여기를 많이 호소를 하세요. 하지만 목 아프시는 분들도 이게 팔이 당기면서 여기까지 아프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리고 어깨 아프신 분들도 여기가 아프다 보면 사실 밑에만 쓰잖아요. 그러면 발꿈치나 여기도 같이 아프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증상이 굉장히 유사하다고 볼 수 있는데 본인이 이렇게 어깨를 돌려보십시오. 어깨를 이렇게 돌려봤을 때 좀 부드럽게 잘 넘어간다, 혹은 이렇게 올렸을 때 어깨 통증이 유발되지 않는다 하면은 목에서 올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하지만 어깨 오십견 같은 경우는 동결견이라고도 하고 유착성 피막염이라고도 하는데 어깨에 염증이 꽉 끼어서 움직이는 자체가, 이렇게 돌리는 자체가 관절이 매우 힘듭니다. 그럴 때에 어깨 통증이라고 볼 수 있고 본인이 스스로 제일 잘 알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목 통증 같은 경우에는 목 통증이 있으면서 이렇게 뭔가 연결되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렇지만 본인도 모르겠다 하실 때는 저 같은 전문의를 <laughs> 찾아와 주셔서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목 수술은요, 사실 의사들 사이에서도 허리 수술을 좀 마스터하고 목 수술로 넘어가는 암묵적 룰이 있습니다. 왜냐면 허리도 뭐 그렇지만 목은 정말 섬세하거든요. 신경 자체가 예민하기도 하고 신경에 손상을 주지 않고 수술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척추내시경 수술, PSLD, 목은 PSCD라고 하죠. 그걸로 딱 필요한 부분만 후방에서 감압을 합니다. 뼈를 크게 절제하지도 않습니다. 신경이 나오는 구멍을 잘 찾고 그 부분을 찾아서 디스크를 제거하기도 하고요. 이게 신경만 감압만 해줘도 훨씬 더 불필요한 그런 수술을 막을 수 있으니까요. 요 수술 두려워 마시고 꼭 목 수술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를 찾아와 주시길 바랍니다. 현대인들이 목 통증 한 번씩은 가지는데요. 너무 목 통증 방치하지 마시고 제때제때 와주셔서 물리치료라든지 약물치료만으로도 쉽게 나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꼭 제때제때 치료받으시길 바라고, 내가 목 통증이 심하다 하시면 수술이 너무 두려워서 병원 가기가 너무 망설여진다 하시는 분들도 저 찾아와 주셔서 한번 상담 받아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건강하고 활기차게 목 건강 잘 지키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